토깽이네 단단 놀이터. 맞아, 맞아.
아, 안 된다고 했어. 안 돼.
맞아, 맞아, 맞아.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아! 엄마, 엄마!
어, 왔어?
엄마!
왜, 나린아?
엄마, 나니 시크릿쥬쥬 핸드폰 사줘.
뭐? 무슨 장난감을 또 사?
내 친구들 그거 다 있단 말이야.
너 장난감 산지 얼마나 됐다고 그래?
아, 사줘. 갖고 싶어. 사줘.
저거 갖고 놀아, 저거 있는 거.
재미없어. 저거 이제 지겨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사줘, 사줘.
아, 안 된다고 했어. 안 돼.
사줘, 사줘, 사줘.
한 번 안 된다 그러면 쪼르지 마.
사줘, 사줘, 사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했어.
사줘.
빨리 도시락이나 꺼내. 안 돼.
치, 뭐야? 저 장난감들은 다 실증났단 말이야. 치, 친구들은 그거 다 했는데 나만 먹고. 엄마 미워.
으이그, 삐져서 도시락도 안 꺼내놓고 진짜. 채널. 어, 자네.
그리고
나린아.
우와!
자, 나린 선물. 나린 갖고 싶어 해서 엄마가 사왔어.
우와, 엄마 최고! 다현아, 우리 같이 놀자. 안녕, 코디. 우리 댄스 파티 할까?
좋았어. 댄스 파티하자.
이제 자야 되겠어.
어두운 밤에도 무섭지 않게 은은한 불빛을 켜줄게.
오늘 무슨 옷을 입을까?
옷장에 창을 꽂으면 오늘의 코디를 추천해줄게. 응? 다시. 동화나라 요정들이 만든 프릴 원피스를 입어봐.
아, 나 창피하다. 춤 펴지도 않아.
힝, 나린이는 이제 우리가 싫은가 봐.
나린아, 여기 좀 봐봐.
소용없어, 안 쳐다봐.
어제까지만 해도 우리가 제일 좋다고 그랬는데 이제 정말 우리가 필요 없어졌나 봐.
힝, 슬프다. 우리 다른 집으로 가자, 얘들아.
어, 뭐야, 꿈이었네? 미안해, 난 너희를 싫어하는 게 아니야.
뭐야, 채나린? 말하는 핸드백 사달라더니 포기한 거야?
응, 갖고 싶은데 그냥 참기로 했어.
왜?
얘네들이 슬플 것 같아서.
어, 그럼 이거는 옆집 언니 줘야 되겠다.
어, 뭐야?
아니, 네가 너무 갖고 싶어 해서 너 자는 동안 나가서 사왔는데 필요 없다며.
아니야.
어?
얘네들이랑 얘랑 같이 갖고 놀면 되지. 얘들아, 새 친구 왔다. 같이 놀자. 구독해주세요.